정부가 추진하는 직장인 밥값 지원 정책에 대해 갑론을박이 일고 있다. 세금을 들여 직장인들의 식비를 지원해주는 것이 맞느냐는 지적과 함께 결국 식당이 음식 가격을 올릴 것이라는 우려가 나온다. 지난 이십구일 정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에 따르면 농림축산식품부는 내년부터 직장인 든든한 한 끼 시범사업을 실시한다. 칠십구억 원을 들여 인구 감소 지역 소재 중소기업 근로자 오만 사천 명에게 월 사만 원 상당의 식비를 지원하는 것이 골자다. 사업은 크게 천 원의 아침밥과 든든한 점심밥 등 두 종류로 나뉜다. 천 원의 아침밥 사업은 쌀을 활용한 일반식 백반, 덮밥 등 간편식 김밥 등을 한 끼당 천 원에 제공하는 것이다. 단가 오천 원인 식사라면 정부가 이천 원, 지자체와 기업이 각각 천 원을 지원해 직장인은 천 원만 내면 되는 식이다. 든든한 점심밥 사업은 근로지 내 외식 업종에서 점심시간 천백십오 시 결제한 금액의 이십 퍼센트 할인을 월 사만 원 한도로 지원한다. 정부는 끼니 해결이 어려운 직장인의 복리후생 증진과 삶의 질 제고를 기대한다며 점심시간 외식 업종 이용 촉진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 효과도 있다고 했다. 하지만 정책이 공개되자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는 정부 세금으로 직장인들의 밥값을 지원해주느냐는 비판이 나왔다. 정책 대상인 식당에서는 일제히 이천 원씩 가격을 올릴 것이라는 우려도 나온다. 이 밖에 정부는 대학생 대상 천 원의 아침밥 지원을 이백일 개교에서 이백사십 개교로 늘려 대상자를 사백오십만 명에서 오백사십만 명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다. 내년 예산은 백십일억 원이다. 예산 백육십구억 원을 들여 초등 십이 학년 늘봄학교 대상 주 일 회 과일 간식을 지급하는 사업도 신규 시행된다.